성주군이 오늘 합천군과 함께 남부내륙철도 건설 사업 조기 확정과 추진을 촉구하는 공동건의문을 채택했습니다. 이번 공동건의문의 주요 골자는 지난 2020년 12월 공개된 남부내륙철도 건설 사업의 전략환경영향평가서 내용에 대해 성주군과 합천군이 적극 찬성하고 있으며 원안대로 기본계획을 조속히 확정하고 하루빨리 사업을 추진하길 촉구하는 내용입니다. 이날 협약식에는 성주역 유치 범군민 추진협의회 공동위원장인 이병환 성주군수와 홍준명 사회단체 협의회장, 그리고 합천역사유치추진위원회 공동위원장인 문준희 합천군수와 지정도 재외합천향우연합회장이 참석한 가운데 지자체 간 소통 간담회, 공동건의문 낭독, 협약 서명 순으로 협약식이 진행됐습니다.